안녕하세요, 석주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태국에서 가장 핫한 한국식 클럽 예약하는 법, 가격, 노는 법, 그리고 실전 헌팅, 꿀팁 등이 담겨져 있으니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석주입니다. 오늘은 방콕 클럽, 한국 클럽 무인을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거기는 이제 한국 클럽으로서 방콕에 생긴 지 몇 개월 안 된 클럽이고요. 새로 생긴 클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전에 뭐 루트나 오닉스 유명한 클럽들이 많이 있지만 여기는 이제 한국인 관리자분들이 운영하시는 한국 클럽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클럽 내부를 촬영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어요. 태국 클럽에서는 전부 다 내부를 촬영하지 못하게 하니까 오늘 관리자분들과 협조 아래 이렇게 클럽 내부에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네, 통로의 지역에 도착을 했는데 이 지역에는 클럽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중에는 테라도 있고 도프앤더티도 있고, 그 중에서 한국 클럽을 리뷰하는 거기 때문에 일본 타워 안에 있는 한국 클럽입니다. 여기 사 층인가 오 층에 있는데 들어가서 일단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올라왔습니다. 여기 사 층.
클럽이 건물 상부층 오 층을 사용하고 있고 일단 영업시간은 일반 태국 클럽들과 같이 오후부터 새벽 네 시까지입니다. 태국은 음주시간이 전부 다 통일인 거 아시죠? 그리고 테이블 예약 없이 입장도 가능하다는 점. 비용은 오백 바트, 이만 원에 원하는 잔술 두 잔을 받고 안에서 놀 수도 있는데요. 저는 첫 번째 방문할 때는 어떤 클럽일까 궁금해서 이만 원만 내고 입장으로 둘러보기만 하고 돌아왔는데 오늘은 테이블과 샴페인 몇 병을 협찬 받았기 때문에 늦게 방문했지만 원하는 시간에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보통은 클럽을 한국인 엠디분과 연락을 해서 테이블 예약을 잡은 후 열한 시에 입장을 완료해야 합니다. 오늘은 같이 온 사람은 바로 이신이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진짜 여행 유튜버와 함께 했습니다. 일단 입장과 동시에 엄청난 규모에 압도되었고, 보시다시피 태국 방콕 어떤 클럽을 가도 이 정도의 규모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중국인 클럽 스페이스 플러스가 있긴 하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클럽은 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까지 금액대가 엄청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자세한 가격을 말씀드리겠지만 여기 클럽은 태국의 보통의 클럽들과 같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는 점. 루트, 테라, 도프 이렇게 자그마한 공간에서 살 부비면서 돌아다니는 구조가 아니고 테이블 없이 둘러보실 분들도 눈치 안 보고 잔술, 맥주를 마실 수 있는 간이 테이블도 곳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자리 또한 어마어마한데요. 각각의 자리가 지정되어 있는 만큼 자신의 테이블 구역에서 놀 수 있다는 점. 일단 이 점이 가장 마음에 드는 차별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야, 꼬레 유튜버들이라고 서비스 주네.
꼴에 유튜버라고 이렇게 서비스도 받아보고 구독자 형님들 덕분에 이런 경험도 해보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클럽을 가는 제일 큰 이유가 뭘까요? 바로 여자랑 놀려고 가시는 거겠죠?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따가 저도 헌팅을 하고 친구들을 사귀지만 제가 이 년 동안 방콕 머무르면서 정말 많은 클럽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예쁜 여자가 많은 클럽은 처음 봤다고 저를 한번 믿어보시라고. 보통 한국인들이 가는 루트 육십육 클럽은 한국인들이 많은 게 장점이지만 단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잘생긴 영까올리 젊은 남자애들이 빽빽히 들어서 있는데 뭐 중국 여자애들이나 태국 여자애들이 눈이 안 돌아갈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바엔 남자들도 한국 클럽을 가지 굳이 태국까지 와가지고 젊은 남자애들이랑 경쟁하는 모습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수용 인원이 방콕 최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여자애들이 올 수가 있죠. 또 요즘 케이팝이 가장 핫한 음악 아니겠습니까? 태국 내 중국 클럽, 로컬 클럽 등등 많이 있지만 유일한 한국 클럽인 무인이 태국에서 가장 이쁜 친구들이 많이 모인다라는 거 메모해 두시고요. 그리고 나이대가 많으시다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는데요. 여기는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연령 가리지 않고 다들 방문하고, 또 저는 이날 이후에도 종종 삼십 대, 사십 대 형들과도 방문해서 같이 놀기도 했습니다. 나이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그 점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돈이 있어야지. 한국의 클럽과 다른 차별점은 이렇게 댄서분들이 매 시간마다 주기적으로 공연을 하신답니다. 볼거리가 충분하다는 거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금액대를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무인 클럽은 평일 주대와 주말 주대가 있는데요. 이런 몇천만 원대의 호화스러운 술도 있지만 저는 이번 생에는 글렀고요. 평일에는 기본 스탠딩 테이블 이십만 원 이상 주문해야 되고 브이아이피 테이블 그 이상의 테이블들은 위치와 자리가 좋은 대신에 오십만 원부터 백만 원 이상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모든 테이블에서 다 놀아본 결과 이 인이시라면 기본 테이블로도 충분하고 소파 자리를 원한다 싶으시면 오십만 원부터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날은 브이아이피 테이블에서 놀았는데요. 술값이 어마어마하겠죠? 저 같은 일개 유튜버로서는 이 돈을 하루에 태워? 꿈도 못 꿉니다. 하지만 인원이 충분하시다면 한 번쯤은 놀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최고 등급 자리는 아마 디제이 부스 뒤에서 놀 수도 있는데요. 색다른 경험이 될 것 같네요. 저는 보통 형들을 따라서 오십만 원짜리 테이블에서 주로 놀았는데요. 가격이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다섯 명 혹은 그 이상의 인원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고 소파이기 때문에 편안하기도 하고 술 또한 골드라벨 이러한 세트를 구매하신다면 메인 술 외에도 샴페인들을 많이 주기 때문에 술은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인당 십만 원 내로 하루 신나게 놀 수가 있다는 거죠. 주말 같은 경우도 브이아이피 테이블 같은 경우는 주대가 평일과 차이가 없는 대신 일반 테이블의 기본 금액이 조금 올라가는 점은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술을 다 안 마셨을 경우에는 킵카드로 교환을 해서 나중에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평일 같은 경우 일반 테이블에서 킵카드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주말에는 새로운 술을 한번 주문 후에
킵카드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한 달 기간 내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일 혹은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클럽 내에서 이벤트를 해주신다고 하니 미리 문의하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클럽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아, 뭐 좀 먹고.
바깥쪽 로비에서 음식들을 노점식으로 펼쳐놓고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는 거.
야, 헌팅 야무지게 하네. 헌팅 야무지다. one hundred 바? 양가. 아. 어, 양가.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태국에서 한식을 먹기는 원래 비싸기 때문에 감안을 하는데 불닭볶음면, 오뎅, 떡볶이, 라면, 그리고 태국 요리들도 있고 치킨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저는 항상 배가 고파지기 때문에 한국 음식을 포장마차 형식으로 판매하고 있는 이 차별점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단 라면이랑 오뎅 좀 먹을게요.
나는 몰라. 다 먹을 거야. 하나에 사천 원 맞아? 인플레이션 이거 뭐야? 어. 와, 예쁘다. 너무 예쁘다. 뭔데요? 많이 먹어? 안 맞아요. 아, 이거 한 사천 원. 예뻐요. 나 먹어요. 몰라요? 아, 많이 먹어. 자꾸 많이 먹으래. 고백 한번 하겠습니다. 당신은 남자친구 우리 언제 결혼? 어, 네, 빨리 따라와요. 아, 뭐는? 아, 아, 정말 예쁘다. 아, 정말 예쁘네요.
이십오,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와, 여기 오른쪽 친구가 스물아홉 살이래.
아,
너랑 친구래.
만, 만, 만 스물아홉.
몰라. nineteen ninety-five? nineteen ninety-four? 그래, 그래.
왜?
What is your type? What is your type?
여기 와, 와.
Only one.
뭘 봐? 야, 이거
아, 아. 내가 졌습니다,
아, 똑같아. 원래 안 돼요. 라면, 예.
이거 라면이야?
몰라, 나. 아, 불닭볶음면.
방송 끄고 놀자니까 알겠대요, 친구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친구야. 여기 소신 Japan friend 어디 있어? Where, where are you, your Japan friend?
오케이. 아, 너 인사이드. 예.
방송 종료할게요.
근데 <laughs> 괜찮은가요?
나이가 저보다 한 살 많으신데 예쁘네요. 결혼하겠습니다. 진짜 예뻐요. 아니 술 먹어요. 나, 나가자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No inside 이러길래.
아니, 아니. 이거 방 이거 끌고 들어와도 괜찮아요?
안에 술이 많이 남아가지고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뻐요. 존나 예쁘네 진짜로. 자자따네. 이거 들고 들어가면 안 돼요.
근데 이쁜 친구를 석주가 데리고 갔네.
아니 여기 자리가 있으니까 형이 거기 앉았잖아요.
<laughs> 내 실수네.
네, 종료하는 게 아쉽다.
어, 종료하는 게 아쉽다.
너무 예쁘네.
오늘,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 뭐예요? 뭐 하세요? 아, 같이 놀아요.
오케이, 오케이.
술 많아요. 술 나와도 돼요.
안녕하세요.
아, 뭐라고? 살란당했다고?
조금 마시겠습니다. 옆에 친구랑 좀 재밌게 놀다가 나중에 다시 키드.
현재 시간은 두 시쯤 되는 것 같은데요. 이제 오늘은 술을 킵하지 않기로 생각했기 때문에 친구들을 다 불렀습니다. 친구를 부르면 친구가 또 친구를 불러서 결국엔 대환장 파티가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밖에서 만났던 엘리랑 많이 친해져서 같이 술을 마시자고 한 후 아침까지 술을 마신 기억이 있네요. 엘리는 나이에 맞지 않게 귀엽네요. 공식적인 영업 종료 시간은 새벽 세 시 사십오 분이라고 합니다. 영업이 끝나면 다들 아쉬운 마음에 바로 안 나가죠? 그리고 마지막 헌팅을 하기 위한 시간이죠. 또 새벽 네 시에 밖으로 나가서 술을 더 마시기로 했답니다. 태국은 원래 술집은 네 시까지 운영하는 게 법이지만 네 시 이후에도 여러 술집들이 많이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사실 외국인들이 태국이나 어느 나라를 가도 예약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엠디들은 저도 백 퍼센트 믿지를 못해요. 제가 중국 여행을 갔을 때 한국인 클럽 엠디들은 제 돈을 어떻게든 빨아서 먹으려는 그런 모습밖에 없었기 때문에 신뢰가 많지는 않습니다. 믿을 수 있고 친절한 엠디분 한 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약하시는 방법은 카톡, 인스타, 라인 아무거나 원하시는 걸로 예약하시면 되고, 예약하실 때 유튜브 보고 예약한다고 말하시면 반갑게 맞이해 주실 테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는 뭐 돈 받는 건 없어요. 저희는 술을 더 마시려고 이동했는데요. 가다가 검문에 걸렸네. 외국인들은 항상 검문을 이유 없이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점 항상 조심하시고, 이상한 짓만 안 하면 뭐 조심할 이유도 없겠지만요. 그리고 다음날 이진형 집에서 아침을 맞이했네요. 진형은 저랑 이번 태국 여행에서 우연히 알게 되어 자주 봤지만 정말 열심히 사는 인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항상 응원해주고 싶은 사람이라서 혹시나 구독이 안 돼 있는 분은 세계 여행 유튜버 이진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